아이들과 차를 타고 나갈 일이 생겼습니다. 아내의 차는 좀 오래되기도 했고 정돈이 안 되어 있는 반면에 제 차는 사업상 손님을 태우는 일이 빈번해서 비교적 신형이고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장난삼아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. 아빠 차가 좋아? 엄마 차가 좋아? 엄마 차! 당연히 제 차가 좋다고 할 줄 알았는데 아내의 차가 더 좋다는 겁니다. 이유를 물으니 아내의 차는 좀 지저분해서 마음대로 해도 되어 훨씬 편하답니다. 내가 좋다고 하는 생각과 아이들의 생각이 전혀 달랐습니다. 이제는 아이 방이 어지럽혀져 있어도 잔소리하지 않습니다. 내 기준이 아니라 아이들의 기준을 존중하는 마음을 내니 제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.